자, 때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삼 일 첫눈 내리는 겨울날. 오늘은 카노의 아홉 번째 겨울을 맞이하는 날이며 동시에 이천이십 년에 첫눈 내리는 날이다. 오늘은 카노랜드의 첫 발자국을 찍으러 온 날이며 내 기억으로는 거의 아홉 해 동안 첫눈 내리는 날은 놓친 적이 없는 것 같다. 아무것도 찍혀져 있지 않은 이 광활한 대지에 카노의 첫 발자국을 찍어 보도록 하겠다. 자, 나는 카노의 첫 발자국이 찍힐 것을 기대하고 있으나 카노는 오늘 무엇인가 나타나기를 기대하는 모양이다. 자, 그럼 목줄을 풀어보도록 하겠다. 아, 밟지마. 카노 밟지마. 아. 가자, 카노 가자. 뛰었어. 가자. 카노. <laughs> 그렇지. 아따, 배경 좋다. 참, 아무것도 없는 무, 무결점의 발자국. 아, 자세 좋고. 옳지. 야, 카노. 아, 이거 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오늘 멀리 왜 안 가, 카노야? 먼저 발견하는 거야? 주위에 뭐가 있나? 카노 가보자. 옳지. 애기 카노, 애기, 애기, 애기. 응, 나가자.
카노, <laughs> 카노, 카노. 안 추워? 카노, 안 추워? <laughs> 아, 카노. 야, 다시. 야. 올라가. 옳지. 카노. 아, 애기. 올라가자. 올라갈 수 있어? 아유, 여기 위험한데? 조심해. 어, 발 조심해. 천천히 가, 천천히 가. 위험해. 왜 또 돌아가냐? 카노야. 애기. 올라가. 올라가 보자. 천천히 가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위험해.